목표를 포착했다.
사장님, 저 여덟 시에 포장 있는 거 맞아요, 메로구이?
응. 응, 전화 왔었어, 가게. 여덟 시에.
은비야! 네! 기물정 다 했어?
네, 다 했어요!
사장님, 오늘 품표 파일에 어저께 안 들어왔는데.
응. 아, 그 주방 창고에 가면
은비야! 핸드털 채웠냐? 사장님, 이쪽으로 잠깐 와주세요. 이거, 이거 좀 이상해요. 이거 뭐예요?
이거 두 박스만 갖고
아! 그런데 왜 이렇게 더워? 사장님, 내일 주말인데 광어 몇 마리 들어와요?
하나. 말을 안 해. 하나. 네 마리. 네 마리 정도 들어오면.
아, 배고파! 라면 먹을 사람!
매니저님, 그 주말에 우리 음료 주류 같은 거 발주해야 되는데, 에? 음료 주류 발주하는 거 넉넉하게 시키라고요.
어, 엄마.
에? 매니저님, 중요한 게 진짜 할 말 있어요. 사실 저번 달, 이번 달 해가지고 매출도 많이 올랐고, 사실 이번 달부터 월급 인상을 해드리고 싶어갖고 이번에 상의를 하려고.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아셨죠? 모르셨어요?
The next day.
가엾고 딱한 자로다.